Lipoxygenase는 lipid를 기질로 하는 oxygenase예요. 구조에 따르면 non-heme oxygenase고요. 산소를 두 개 넣어주기 때문에 dioxygenase이기도 하죠. Oxygenase는 특정 위치에 산소를 넣어주는 regioselectivity가 높다고 했었죠. 미생물 포유류에 있는 lipoxygenase는 여러 위치에 산소를 넣어주는 여러 종류가 존재하는데요. 산소를 넣어주는 위치가 다양한 이유는 cavity, 구멍, 그러니까 산소가 들어가는 oxygen tunnel의 모양과 깊이 같은 거 또는 기질이 들어가는 스텝에 따라 결정되는 걸로 보여요. Lipoxygenase는 작은 N-terminal beta barrel과 큰 alpha helical catalytic domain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Linoleic acid는 carbon이 18개에 이중결합이 2개고 오메가6의 이중결합이 시작되는 1,4 pentadiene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lipoxygenase의 기질이 될 수 있는 lipid는 이중결합이 2개이고 1,4 pentadiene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Unsaturated carbon double bond가 현재 9번, 10번, 12번, 13번에 있죠. 먼저 메커니즘을 보고 다시 어떤 물질이 생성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Active site에 iron이 위치하고 3 플러스로 존재하고 있네요. 물 분자에서 proton이 빠져나가서 hydroxy가 iron과 공유결합을 맺고 있어요. 기질이 linoleic acid가 들어갔죠. 11번의 수소에서 radical 형태로 iron의 hydroxy와 공유결합을 맺어요. Iron은 2 플러스가 됐죠. 11번의 탄소에는 PROS, ProS와 PROR, ProR이 존재하는데요. ProS와 물 사이의 거리는 2.2 앙스트롬, ProR과 물 사이의 거리는 3.3 앙스트롬이에요. 더 가까운 H가 빠져나가는 거죠. 거리가 가까우면 끌어당기는 힘이 더 강하니까요. 느낌 아시겠죠? 전자가 부족해진 unsaturated carbon은 공명구조를 이루고 있고요. 산소가 들어오고 peroxy 형태로 13번에 연결이 되네요. Radical이 다시 기질로 옮겨가는데 peroxy와 결합하면서 hydroperoxy가 돼요. Hydroxy iron으로 돌아왔고요. 다시 반응식으로 가볼게요. Linoleic acid가 lipid oxygenase, 즉 LOX에 의해 13번 위치에 hydroperoxy라고 불리는 hydroxy peroxy가 붙은 13H3POD가 되었어요. Hydroperoxide lyase, 즉 13HPL은 12번과 13번 카본을 자르면서 탄소수가 6개 그리고 12개짜리 물질을 만들어요. 6개짜리는 hexanal로 끝에 알데하이드가 붙어 있어요. 이 물질은 green leaf volatile에 속하는데 식물의 싱그러운 풀냄새의 원인이 되는 물질이에요.
탄소수 12개짜리 물질은 12-oxo 9Z dodecenoic acid인데요. 1번이 carboxyl group, 12번이 알데하이드여서 12-oxo라고 붙고요. 이중결합이 9번에 cis 형태로 있어서 9Z라고 붙는 것입니다. Hexanal은 alcohol dehydrogenase ADH의 역반응에 의해서 이중결합이 단일결합이 되고 hydroxy group이 생겨서 환원이 된 hexanol이 될 수 있고요. 이중결합이 총 3개인 alpha linolenic acid의 경우 더 다양한 위치에 산소가 결합할 수 있겠죠. 13LOX는 13번 위치에 peroxide를 연결시켜서 13HPOT를 만들었어요. 이중결합은 12번, 13번의 결합을 잘라서 이번엔 이중결합이 하나 살아있는 3Z hexanal을 만드네요. 이중결합은 cis에서 trans형으로 isomerization 되어 2E hexanal이 될 수도 있고 ADH에 의해서 hexanol이라는 알코올로 환원될 수도 있죠. 13번 위치에 산소를 넣는 것이 pathway 1이라면 9번 위치에도 산소를 넣을 수 있는데요. Linoleic acid에서 9번 위치로 peroxide가 연결이 되면 9HPOD가 만들어지고 9HPL에 의해서 9번과 10번 결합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 탄소수가 각각 9개인 물질이 만들어지는데요. Green leaf volatile에 속하는 3Z nonenal은 이중결합이 isomerization 될 수도 있고 ADH에 의해서 알코올이 될 수도 있죠. 다른 물질은 9-oxononanoic acid로서 1번에 carboxyl, 9번에 알데하이드 구조가 있는 형태고요. 이중결합이 하나 더 있는 alpha linolenic acid의 경우 9번에 hydroperoxy가 들어오면 9번과 10번의 결합이, 이 부분이 여기가 깨졌어야 됐네요. 죄송합니다. 네. 9번과 10번의 결합이 깨지면서 nonadienal을 만들 수 있죠. 이중결합이 두 개네요. 이것도 isomerization이 되거나 ADH에 의해서 nonadienol이라는 알코올로 환원될 수 있다. 느낌 아시겠죠? 이중결합이 14 pentadiene 구조이기 때문에 13번으로 가느냐 9번으로 가느냐는 반반의 확률을 가지고 있어요. 11번에 radical이 하나 움직이면서 반응이 진행이 되고 그 외에는 공명구조를 이루면서 대칭을 이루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active site를 보면 산소가 연결될 수 있는 확률이 반반이 아닙니다.
지금 이 효소의 active site에는 arachidonic acid라는 기질이 binding 되어 있는데요. Arachidonic acid는 탄소가 20개, 이중결합이 4개인 lipid예요. 이 효소는 15번 카본에 산소를 넣는 효소니까 13번의 radical을 움직이면서 반응이 진행됐겠죠. 산소가 다른 곳에 결합될 수 없도록 알라닌 420이 길을 막고 있어요. 그리고 초록색 공은 바로 hydrophobic tunnel wild type, O2가 들어오는 터널이고요. 반응 속도를 높이기 위해 이 부분을 확장을 시켜요. 또한 알라닌이 아니라 glutamic acid로 바꾸었어요. 산소가 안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서 카본 11번에도 peroxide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산소가 가는 길에 영향을 주는 것을 COPA라고 하는데요. Linoleic acid에서 카본 11번에 radical이 움직이는데 COPA가 9번 탄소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서 peroxide가 13번 탄소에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Arachidonic acid에서는 10번 카본의 radical이 움직였는데 COPA가 8번 탄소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서 peroxide는 12번이나 14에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regioselectivity는 COPA, O2 터널, 기질과 iron 물 사이의 거리로 인해 달라지고 결정되는 거예요. 느낌 아시겠죠? 오늘도 그럼 느낌 있게 감사합니다.